존경하는 또 사랑하는 지선협과 새밀협 또 월기총 가족 여러분, 또한 필리핀에서 오신 윤상호 선교사님, 또 저희를 사랑하고 격려하시기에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도 왕림하신 우리 내빈 여러분, 특별히 피정진 목사님, 이영 목사님 감사합니다. 엄수영 목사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단법인 지선협 제2기 출범 감사 예배와 또한 세계 선교 대상 시상식을 포함해서 작금의 이계처한 우리 국내 정치적 상황하에서 한국 교계를 대표하여 국가비상기도회를 갖고자 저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라도 더 열심히 기도해서 이 국난을 헤쳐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풍전등화 같은 이런 위기의 대한민국을 오늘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전환시키고 회복시키고 또 하나님께 더욱 기도함으로 우리가 세계에서 선교 1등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가 이제 우리 기독교가 우리나라를 높이 세울 수 있도록, 우뚝 세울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하는 또 시발점이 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격려사를 개회사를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